오늘 이 시간에는 로마서 팔 장 일 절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희생과 성취에 관한 말 제목의 말씀을 상고하는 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창조하신 동물의 세계를 살펴보면 모성애와 부성애와 극치에 이른 거미와 물고기가 있습니다. 수많은 거미 종류 중에 어떤 종류는 어미가 수많은 알을 낳고 수정한 후 어미 되는 거미는 새끼들이 스스로 먹이를 잡아먹기까지 부화한 뒤 자신의 몸을 파먹게 하면서 죽어갑니다. 또 어떤 물고기는 어미는 산란을 마친 후 어디론지 떠나가 버리고 말지만 아비 되는 물고기만이 새끼들이 부화할 때까지 먹지도 않고 다른 물고기들이 삼키지 못하도록 지키다가 죽으면 부화한 새끼들은 그 아비의 몸을 영양분으로 섭취하고 자란도록 하는 희생적인 부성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식에 대한 부모의 희생정신은 사람보다 낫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희생적인 사랑이란 성부 하나님의 성자 예수를 통한 십자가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은 아무도 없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 사랑이 가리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바울은 증거하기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독생 성자를 사람의 몸을 입혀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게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프리카 오지에 근무하는 어느 선교사가 육식성 피라니아가 극성을 부르는 깊은 개울을 건널 수가 없어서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소떼를 몰고 오는 현지 주민이 비실거리는 소 한 마리를 물속에 밀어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수만 마리의 피라니아가 삽시간에 달려서 뜯어먹는 것입니다. 그때 지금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저 피라니 등산에 죽음을 각오하지 않고는 건널 수가 없습니다. 서둘러 건너십시다. 소리치며 현지 주민은 소떼를 재촉하여 개울 깊은 개울을 건너갔으며 선교사도 그들과 함께 서둘러 무사히 건너갈 수가 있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소는 옹데 간데였고 수만 마리의 피라니아가 뜯어먹고 남은 하얀 소의 뼈만 보였습니다. 한 마리의 소가 희생됨으로 그들은 무사히 개울을 건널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첫째 말씀, 성도들의 세상에 대한 승리에 관한 겁니다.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찾아 봉독하면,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마감할 때가 다가왔음을 아셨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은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다스린 전진과 같은 세상에 두고 떠나시기 전에 그들에게 장차 받게 될 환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하신 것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다가올 미래의 상황을 알게 하고 위기를 올바르게 대처하도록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우리나라 육십만 대군을 종전 중에도 유지시키는 것은 언제나 발발할지도 모르는 그때를 대비해 즉각 대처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 반드시 있을 최후의 영적 전쟁을 대비하는 십자가 군사들로서 항상 깨어있어 대비하여 유위무한의 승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을 통해 제자들에게 자신이 떠난 후에 환난을 당하더라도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승리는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곧 나의 승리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현실은 어떠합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군대처럼 백전백승의 삶을 살고 계시는지요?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에 기록하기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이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공중권세 잡은 사단과 하수 인격인 거짓 선지자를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사망 권세를 부활하심으로 승복하셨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자들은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을 이미 이긴 승리자들인 것입니다. 던틴이라는 어느 작은 마을에는 아무도 찾는 이가 없는 오래된 교회가 하나 있었습니다. 황폐하고 잡초가 무성한 교회 마당이 마멸되어 깨어져 글씨조차 알아보기 힘든 낡은 비석이 하나 세워져 있었습니다. 세월과 풍상이 시달 볼품이 없은 비석이지만 그것에 새겨진 단 한 줄의 글은 많은 사람의 감동을 내고 있습니다.
나는 사단을 내 발 아래 두노라. 어느 이름 없는 그리스도의 성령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 사람은 후대에 자신의 이름을 전할 만큼 유명한 인물도 아니었고 또 가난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당시 초라한 교회의 낡은 비석 단 한 줄의 유언만을 남길 수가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자 그는 우리의 대적인 사단을 이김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녀로서 가장 영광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이천이십 년 전에 선언하시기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하고 담대히 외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제자들은 우리 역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자가 아닌가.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아무도 기억해 주는 이 없고 황폐한 곳에 거하게 될지라도 실상은 가장 귀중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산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영위하라고 권면한 본문의 말씀의 목적은 제자들의 믿음을 담대하게 하여 영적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불안정하고 환란이 끊이지 않는 세상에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도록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은 그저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희생으로 성취된 것임을 아시고 감사와 찬송을 드리며 주님의 인격을 담고 따라 본받아 잘 익어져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는 성도들을 죄에서의 자유에 관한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이 절과 오 절과 육 절 찾아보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요 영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 되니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만 아, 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하고 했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모름지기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그분의 본을 따라 살며 그분이 합일하여 자는 사는 자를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그러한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구속 공로를 힘없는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 칭함을 받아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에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로마 삼 장 이 절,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육 절 말씀 때문에 결코 정죄함을 받을 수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 의해서 중생됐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생명의 성령법이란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에 의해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중생 거듭 태어났다고 합니다. 시키는 중생시키는 성령의 사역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죄와 사망의 법, 로마 칠 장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반대되는 개념으로서 하나님이 자녀들과 마음과 삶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감동 강한 활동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속하시며 성령께서 저를 믿는 자의 심령 가운데 내주하여 성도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심을 뜻합니다. 또 본문 이 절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는 말씀은 아담의 한 사람이 범죄의 사망에 이르렀고 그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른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의 말씀이 여기서 법이란 사람을 정죄하여 놓이게 만드는 율법을 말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해방을 하였음이라는 말씀은 구약시대는 제사장마다 같은 제사를 반복해 드렸으나 죄를 없게 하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단 한 번의 영원한 제사를 드리사 언제 어느 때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영원히 죄에서 놓임받게끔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이 따라 사도 바울은 본문 오 절에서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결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육신을 쫓는 자는 부패하고 타락의 인간의 본성을 쫓아 사는 사람을 지칭하고 그러한 육신의 일 곧 하나님이 기쁘시게 못하고 사망에 이르는 각종 죄악된 행위들을 가리킵니다. 그와 반대로 영을 쫓는 자 곧 성령의 인도함을 쫓아 사는 성도는 영의 일 곧 성도가 마땅히 맺어야 할 성령의 열매 맺는 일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맺어갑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육 절에서 결론을 내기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의 영의 생각 생명과 평안 곧 성령의 지배와 인도를 받는 일로서 곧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영생을 얻어 천국의 삶을 성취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도들의 삶은 죄에서 자유함을 성취하기 위한 예수님의 희생의 결과로 주어지는 축복을 믿고 이를 의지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 생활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성도의 속죄에 관한 겁니다. 본문의 말씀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을 쳐다보면 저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런 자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대제사장이 집전하던 구약시대의 희생 제물의 피제사와 신약시대 예수님께 자신의 몸을 제물로 단번에 드림으로써 영생의 문을 여신 십자가의 사건을 가리킵니다. 당시의 희생 제물을 집전하던 대제사장이라도 아담의 후손인지라 선악과 언약을 파괴한 불순한 원죄를 유전받은 몸을 가진 연약한 죄인들이었습니다.
때문에 매년 반복해서 칠월 이십일 대속죄일에 먼저 자신과 가족을 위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 백성들을 들이 일 년 동안 저지른 죄를 대속하기 위해 두 마리의 흑 염소를 드렸다고 레위기서 십육 장 이 절과 육 절 십오 절에 기록됐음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성자 하나님이시며 남소로 말미암지 않고 동정녀에게 성령으로 탄생하신 무죄 무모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때문에 왜 원천적으로 죄가 없으십니다. 그래서 자신을 위해서는 속죄 제물을 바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친히 자신의 몸을 단 한 번의 제물로 드림으로써 대제사장의 직무와 희생제물의 역할을 완전히 수행하셨던 것입니다. 희생제물은 예수님의 몸을 두 마리의 염소와 같이 제물이 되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성소에 들어가 피를 뿌리는 속죄 염소의 역할을 감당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 동안 범죄한 죄를 전가받고 광야에 버려진 다른 한 마리 염소처럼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걸머지시고 십자가에 버려졌습니다. 이때를 마치 눈앞에 목격한 것처럼 시편 이십 편 일 절과 팔 절에서 다윗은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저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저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거라고 부르셨고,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로 육 절 쳐다봉독하는 그런 실로 우리의 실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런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리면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하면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런 징계를 받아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채찍에 맞으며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칠백 년 후에 임하실 예수님의 사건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죽을 죄를 대신 속량하여 살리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우리 자신의 몸을 제물로 삼고 다음번에 제사를 드림으로써 인류 구속 곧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이제 구원의 문을 통과하고 아니하고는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 몫에 놓인 자기 십자가를 달게 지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는 일에 관심이 없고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고자 하는 야근극 같은 어리석은 자는 대망의 재림 주님께 오신다는 완전한 구원은커녕 버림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 상고하는 가운데 각자 나름대로 은혜를 받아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자입니다. 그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희생하심으로 성취된 것은 성도들이 사단 권세에 잡은 세상을 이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희생하심으로 성취된 것은 성도들이 사단의 노예 생활의 쇠사슬인 자유에서, 죄에서 자유롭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희생하신 성, 하심으로 성취된 것은 생명과 성령의 법칙에 의해 성도들이 속죄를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말고 마음판에 새겨넣고 생활 가운데 실천하고 적용하심으로써 주님의 인격을 담고 따라 본보다 잘 익어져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하늘의 보좌를 뒤로하시고 낮고 천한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기필코 성의 삶을 성취하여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삼 장을 올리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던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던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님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중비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르며 그 십자가 비로소 다시 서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